이네? 이거 얼마씩이에요? 좋다. <laughs> 야, 움직이는 거 봐봐. 와. 와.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주문진 어민수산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시세가 어떠한지 제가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어. 야, 문어 있네. 문어 얼마씩이에요?
소리나 싸게 드려요.
얼만데요?
작은 건 한 마리 45,000원밖에 없어요.
45,000원.
큰 거는 8만 원짜리도 있어요.
80,000원이요?
10만 원짜리도 있어요.
40,000원. 15만원. 오. 허. 응? 양미리. 얘는 얼마씩? 10,000원? 양미리 10,000원. 도루묵 어떻게 해요?
15,000원.
15,000원이요? 와, 좋다.
누가 이거?
오, 20만원이요?
사가지고 가세요. 다 크기가 다 똑같아요.
대게 15만원.
보시고 가세요, 한번.
근데 사이즈는 작다.
네, 사이즈 국산에서 최고 큰 거예요, 국산.
홍게 작은 것도 5만원씩 하는구나. 야, 이건 크다. 사이즈 좀 큰데? 20만원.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 정도 되네. 15만원에서 20만원입니다. 대게. 오. 이야, 싱싱해 보인다. 그럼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35,000원.
35,000원이요? 오.
비싸잖아요. 저번에 25,000원 했는데, 예, 2만 원.
아, 오징어. 모듬에 5만원에서 7만원.
예.
야, 광어. 엄청나다. 와. 10만원. 아, 이거 강도다리. 진짜 크다. 3만원. 양미리 2만원, 3만원. 비싸다. 자연산 치고 비싼데? 도다리. 오! 오, 이거 힘 엄청 좋다.
저는 5만 원만 주시면 되고요.
5만원이요?
고기가 장어 조금 더.
와. 3만원, 5만원. 오징어 어떻게 해요?
오징어는 두 마리 15,000원.
두 마리 15,000원?
네. 요거는 큰 건 한 마리 10,000원인데 세 마리 25,000원.
오징어. 게 오징어 세 마리 15,000원. 게도 10만원, 5만원, 10만원. 20만원. 와, 좋다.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다. 살도 별로 없을 것 같아.
많이 작았다.
응? 응.
국산 대게는 안 작아요.
국산 대게는 원래 작구나.
이게 러시아 게만데 국산 대게는 많이 안 커요.
아.
그리고 작다고 어떻게 보지 마요.
아. <laughs> 이게 30도. 와. 홍게 30만원. 샤.
얼마 살지 마요.
개 좋다. 가격이 10만원에서 25만원까지 이렇게 판매 중에 있습니다. 야, 사이즈 좋다, 이거는.
딱 팔고 뜨거운 거를 바로 넣고 이렇게 한번 딱 담아놓으라.
30만원. 야, 10만원.
이걸 다 된다는 거지?
그치, 10만원. 한 사라에 10만원.
2만 원 깎아서 가세요.
20만원.
2만 원 깎아 48만 원.
야,
48만 원이라.
도다리, 진짜.
자, 자연스럽게 보세요.
이 시간이네?
아, 이 시간이에요.
얼마씩이에요?
이거요?
예.
잠깐 해봐야죠.
와, 진짜 잘 좋다.
이 시간이 이거 12만 원짜리예요. 1kg 200.
12만원이요? 이야, 사이즈 좋다.
저게 더 큰 거 있어요.
와, 돌도다리. 돌도다리 20만원.
돌도다리, 강도다리 다 있어요.
엄청 먹겠다, 이거 하나 시키면.
어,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 판매 중에 있네요. 방어 7만원.
그런 거는 거의 터지게 먹겠다.
자, 5만원.
따서 어디 가서 먹을 데가 있어.
이거
3만원. 3만원짜리는 2인용이다, 2인용. 해삼 멍게도 있고. 아, 저 오징어 크다. 이거 사이즈 큰 건 얼마씩이에요?
두 마리 15,000원.
두 마리 15,000원이요? 아, 오징어 사이즈 큰 거는 두 마리 15,000원이고, 작은 거는 두 마리 10,000원씩.
오징어는 되게 얇게
그래, 맛있지. 야, 오징어 봐라. 진짜 싱싱해 보인다. 아, 이거 봐라. <laughs>
지금 오징어는 어떻게 해요? 네, 2만 원이에요.
2만원. 양미리. 아, 지금 도루묵하고 양미리 철이라서 엄청 많이 나왔네. 5만원. 야, 이게 5만원인데. 한무대기 5만원. 15만원에서 20만원씩 거래 중에 있네요.
대게 좀 보시가셔.
오케이.
이런 것도 다 살아있는데 5만 원씩.
5만원.
보셔봐. 요거는 10짜리.
진짜 5만원.
드시는 데도 있고, 이렇게 한 마리 더 얹어드려요.
<laughs>
이렇게. 보셔봐요. 5만 원.
아이고, 개 많이 잡힌다.
난리 났다.
<laughs> 개 움직이는 거 봐봐.
오.
<laughs> 진짜 좋다. 아, 섭. 이게 섭 아니야, 섭. 그 섭 한 봉다리, 이거 어떻게 해요?
2만 원, 3만 원, 5만 원이에요.
5만원이요? 야.
이거 자연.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잠수해가지고 엄청 많이 땄다가 다 버렸잖아.
아,
근데 그게 그렇게 비싼 건지 누가 알았어. 와.
우와.
<laughs> 이거는 매운탕용이구나.
뭐야?
야, 횟감 많다. 다 작은 거라 보다. 오징어 3마리 10,000원짜리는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양미리는 한 바구니에 10,000원 이게 판매 중에 있네요. 우와, 문어. 와, 이거 봐라. 진짜 크다. 이런 건 비싸겠다. 6만원, 7만원, 4만원, 10만원. 한 마리 삶아 먹으면 좋긴 하겠다. 얼마?
28만 원이야?
<laughs>
아,
먹기도 힘들겠다, 이건 진짜. 근데 문어는 인천보다 비싼 것 같아.
와,
14만원, 11만원, 16만원. 50마리 만원? 야. <laughs> 알도루묵이다.
어, 알 많다.
10,000원, 10,000원, 15,000원.
어,
야.
가자미.
야.
얘는 뭐예요, 얘는?
배 좀 봐. 와. 대구.
대게요? 어,
<laughs> 한 며칠 먹을 수 있겠는데? 마른 양미리구나.
아,
반건조 10,000원씩 거래합니다. 이야, 이거 봐. 횟감 가자미 20마리 10,000원.
아, 이렇게, 이것도 햇감이야?
이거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 회로 먹긴 하는데 거의 기름 두르고선 튀겨 먹지.
어, 저 알을 저렇게 빼놓나 보다.
알, 와, 엄청나다. 나. 와, 20마리 15,000원. 알도로. 장어 봐라. 와, 크다. 야, 이런 큰 장어는 얼마씩이에요? 5만원이요? 사이즈 진짜 좋다. 5만원.
그렇지.
<laughs> 아, 이면수 10,000원.
와, 아비는 진짜
와, 도루묵 이게 10,000원이야. 엄청 많아.
싸네.
와, 확실히 이 주문진항이 이런 구이용이나 이런 거 엄청 싼 것 같습니다. 와, 다 가자미도 10,000원.
반반, 반반조만.
와, 두 마리 10,000원. 크다, 사이즈. 오.
정말
오징어는 두 마리 10,000원. 자, 양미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50마리 10,000원입니다. 야,
쑥스러워.
응? 기름가자미 이것도 10,000원. 생물 복어도 10,000원. 기름가자미 10,000원.
뭐가 보이냐?
횟감 가자미도 10,000원. 10,000원짜리 진짜 많이 나. 해삼.
대게 20만원. 와. 야, 이거 좋다. 색감.
음.
일단 5만원 거래 중입니다. 여러분들 어민시장, 수산시장은 지금 한 7시 정도 됐는데 어민분들이 정리를 이제 서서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주문진 어민수산시장 시세 한번 알아봤는데 한 번쯤 오셔서 대게가 제철인 것 같은데 한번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